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이미숙 변호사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나중에 그땐 몰랐는데 하면서 후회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세금 아끼려고 부부 공동명의로 해둔 집 이야기인데요. 처음에는 세금 줄이자, 취득세 아끼자, 종부세도 반반 내면 좋잖아, 이렇게들 시작하시죠. 그런데 이게 이혼소송으로 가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세금은 잠깐 아꼈는데 배우자와 공동명의로 했다가 이혼할 때 진짜 피눈물 흘리며 후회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맡았던 실제 사건들을 중심으로 부부 공동명의의 함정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부동산 살 때 세금 문제 때문에 공동명의로 많이 하시죠. 남편 단독 명의로 하면 종부세가 너무 높으니까. 그럼 아내랑 반반으로 하자, 또는 양도세 줄이려면 공동명의로 하세요. 이런 얘기 세무사나 공인중개사한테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맞아요. 공동명의로 하면 세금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평생 이혼 안 하고 사신다면 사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혼을 하는 순간 그 공동명의가 독이 됩니다. 우리나라 민법은 부부 별산제를 취하고 있는데요. 별산제가 뭐냐? 혼인 중에 재산을 취득했어도 부부가 각자 자기 명의로 취득한 재산은 자기 재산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취득도 처분도 마음대로 다 가능합니다. 즉 남편이 부동산 취득 자금을 백 퍼센트 부담했더라도 일단 반은 아내에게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명의로 되어 있으면 법원도 이혼소송에서 기여도가 우선은 반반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뒤집으려면 남편이 스스로 아내의 기여가 없다는 점을 입증을 해야 하는데요. 통장 거래 내역, 대출 상환 기록, 아내가 자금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자료, 이런 걸 다 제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집이 공동명의면 집과 관련된 모든 문제에 대해서 상대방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상대 배우자가 이혼소송을 할 것 같아서 미리 집을 처분하려고 해도 공동명의면 마음대로 처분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집을 살 때 매매 대금을 내가 다 냈다고 주장해 보아도 공동명의면 상대방 동의 없이 마음대로 팔기 어렵습니다. 이혼소송 중에 주택담보대출 만기가 도래해서 대출 연장을 받을 때에도 상대방 동의를 받아야 하는데요. 상대방이 동의를 안 해주면 자칫 집에 경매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혼소송 중에 대출 갱신 동의를 가지고 협박하는 배우자들이 종종 있습니다.
실제로 이혼소송 중에 집 나간 아내가 연락이 끊겨서 대출 연장이 안 돼서 집이 경매가 될 위기에 처한 남편도 있었습니다. 상대방 대리인과 연락이 돼서 대출 연장에 동의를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아내는 끝내 동의를 해주지 않았는데요. 이성적으로는 동의를 하는 게 서로에게 이득이겠지만 상대방에 대한 악감정이나 복수심에 집을 날려버리겠다고 마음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방법이 없습니다. 이혼소송 중에 임대차 계약 체결할 때도 일일이 상대방 동의를 받아야 해서 매우 불편합니다. 세금은 잠깐 아끼지만 이혼소송에서 그 명의가 칼날이 돼 돌아오는 셈입니다. 이건 실제 제가 맡았던 사건인데요. 남편은 결혼 전에 자기 명의로 분양받은 신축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우리 공동 명의로 하자, 그래야 종부세가 절세된대 라며 설득을 했습니다. 남편은 사랑하는 아내를 믿고 분양계약을 공동 명의로 변경을 했는데요. 세무사도 세금이 수천만 원 절약된다고 하니까 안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사소한 말다툼 끝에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가버린 후에 이혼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문제는 이혼 소송 중에 그 집 입주 시기가 되어서 잔금 지급을 해야 했는데요. 남편이 중도금 대출을 상환하고 잔금 대출을 받으려고 하자 아내는 자신이 원하는 조건을 들어주지 않으면 잔금 대출에 동의하지 않겠다고 버티는 것이었습니다. 아내의 조건은 집 절반에 해당하는 돈을 재산분할금으로 달라는 것이었는데요. 그 집 자금은 전부 남편이 냈고 나, 아내는 한 푼도 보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아내가 집값 절반을 요구하자 남편은 도저히 아내 요구를 들어줄 수 없었는데요. 결국 남편은 잔금 대출을 받지 못하고 부모님, 형, 친구들에게서 돈을 다 끌어모아서 잔금을 간신히 지급할 수 있었습니다. 또 입주 후에 등기를 하려고 하자 아내 쪽에서 등기 비용도 남편이 다 부담하라고 요구했는데요. 남편은 울며 겨자 먹기로 모든 비용을 다 내고 아내 명의로 공동으로 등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혼 소송에서도 남편은 내 돈으로 산 거다라고 주장하면서 그 자금 내역을 일일이 다 찾아서 입증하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세금 아끼려다가 이혼하면서 피눈물을 흘리셨죠. 공동 명의인 경우 소송 후에도 매우 골칫거리입니다. 부부 공동명의 집인 경우에 이혼 판결에서 재산분할 방법으로 지분을 한쪽으로 이전하고 대신 재산분할금을 지급하는 형태로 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판결에서는 보통 집 지분 이전과 재산분할금 지급을 동시에 이행하라고 판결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면 판결이 확정된 후에 지분을 이전받으려면 미리 돈을 마련해야 하는데요. 상대방에게 줄 돈을 미리 마련하지 못하면 지분 이전도 받지 못하는 불상사가 발생합니다.
보통 대출 받아서 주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데 단독 명의이면 알아서 대출을 받아서 돈을 주면 되지만 공동 명의이면 상대방이 담보대출에 동의하지 않으면 대출도 마음대로 받을 수 없습니다. 집을 팔아서 돈을 주어야지 생각하는 분들도 공동 명의로 남겨진 경우에는 이혼 소송 후에 마음대로 팔지도 못하고 상대방 동의가 있어야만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판결에서 공동 명의로 남겨두고 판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공동명의 집을 이혼 후에 팔아서 지분대로 대금을 나눠야 하는데요. 만약 상대방이 동의를 안 해주면 이혼 후에도 장기간 집을 팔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실제로 소송 후에 아파트를 처분해서 지분대로 나누려고 했던 남편은 그 집을 점유하고 있는 아내가 아파트 처분에 반대하면서 집도 안 보여줘서 몇 년 동안 집을 팔지 못해 큰 곤란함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경우는 결국 법원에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는 민사소송을 해야 합니다. 집 자금 대부분을 한쪽이 부담한 경우, 배우자가 자금 출처에 전혀 기여하지 않은 경우, 단지 세금을 아끼려는 목적일 뿐인 경우에는 무조건 단독 명의로 하세요. 세금은 잠깐 아껴도 이혼하면 그 몇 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미 공동 명의로 되어 있다면 지금이라도 대비하셔야 합니다. 등기 원인, 자금 출처, 대출 상환 내역 등 증거를 미리 정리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나중에 누가 실제로 냈는가를 입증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정리하자면요, 공동명의는 세금에는 유리하지만 이혼엔 독이다. 소송 중에도 소송 후에도 매우 골칫거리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우리도 세금 아끼려고 공동명의로 했는데 하신다면 지금이라도 점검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혼 소송이나 재산 분할을 앞두셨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